자, 십오 절 하시죠. 음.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베아타
베아타
타보
타보
예, 엘
엘
아보테카
아보테카
베샬롬
베샬롬
예, 티카벨
테카벨
예, 베셰나 베세나
베셰나 베세나
신입니다. 베세나 죄송합니다. 토바.
토바.
예. 예. 자, 베 그리고 아타는 이 예, 그렇죠.
너. 이남단.
너는 타보. 자, 일단은 머리 보시겠습니다. 동사 무관한 머리는 없고요.
없, 없고요.
예, 동사 머리는 타보.
타우.
미안합니다. 히트친.
네.
이튿날의 트죠. 트.
네.
자, 원형이 보입니다. 보. 오다, 가다. 원형. 보. 음, 가다. 예. 자, 꼬리가 없습니다. 동사 꼬리가 없습니다.
삼남, 이남, 이남단.
그렇죠. 예, 오남매죠. 예.
음.
형태로는 삼녀 이남단인데 여기 너라고 주어를 주셨으니까 이남단이지. 자, 이것도 두 글자 동사, 두 글자. 자, 두 글자 동사도 뭐 자세히 하려면 많은데요. 일단 예. 자, 요 강조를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두 글자가 세 글자, 네 글자 반복되니까 반복되지 않은 것을 강조 생각할 필요 없고요. 예. 그 다음에 무조건 칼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부정사경 명령 갖고 오로 바뀌면 절대형, 요드가 빠져버리면 완료나 분사. 자, 뭐 가끔 나오지만 기본형하고 똑같은 때 수동분사도 칼 수동분사도 기본형하고 똑같습니다. 음. 자, 미완료 때가 있는데 미완료 때는요 이렇게 정리하시죠. 어, 아, 일단 미완료부터 정리하고 예, 무조건 칼로 보시고요. 혹시 가운데가 이로 바뀌었다. 이게 이제 히필의 주 모음이거든요. 주제 모음, 때마테바우. 예, 그때만 히필입니다. 그러니까 이 개월이면 이 가운데 모음이 이 개월이면 히필이고 나머지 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이게 나온 게 이제 가끔 많이 안 나오지만 예, 한번 전체를 한번 보시죠. 자, 접두가 있을 경우, 접두가 있을 경우, 제가 이제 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요 부분은 기본적으로 삼, 그 세 글자 동사하고 똑같은데요. 자, 접두 다음에 우가 오면은 이거는 이오시 동사하고 같죠. 이오시 동사. 이오시 동사. 네, 호팔은 이오시 동사하고 같습니다. 우는 아시, 오셔바잖아요. 우는.
그 다음에 예. 자, 아까 말씀드렸죠. 에면은 접, 접, 꼬리가 없으면 에고 꼬리가 있으면 이슈바라고 말씀드렸죠. 이슈바면 히필 완료. 기나는 꼬리가 없으니까 열린 음절이니까 기나고 꼬리가 있으면 아슈바죠. 그럼 부정사, 히필 부정사, 히필 명령, 부정사, 연계형, 절대. 자, 아까 말씀드린 이 점이죠. 이 점. 세 글자일 때 이 점 아까지인데 두 글자는 이 점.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그 똑같습니다. 그 세 글자하고. 음. 근데 나, 나오면 하시죠. 음. 어쨌든 음, 미완료일 때 가운데 일단 칼로 보시고 혹시 이 개월로 바뀌었냐? 그러면 히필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가운데 모음이 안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발.
갈입니다. 너는 갈 것이다. 엘에게 어디로 갑니까? 아보테카 이인칭 남성 단수. 아부는 아버지인데 조상의 의미도 있습니다. 오트 원래 여성명 복수 꼴인데 이거는 이제 임을 안 쓰고 여성 걸 꼴을 썼죠. 불규칙적. 너는 조상들에게 갈 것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
도, 돌아가셨네.
<laughs> 그렇죠. 돌아. 베샬롬 뭐뭐으로 안에 샬롬 평안으로 평안이 평안이 조상에 돌아올 것이다. 티카벨 티카벨. 자, 동사와 무관한 동무머리는요. 접속사, 정관사, 접속사, 그렇죠.
없습니다.
정관사, 베케렘이 없습니다. 동사머리는요.
타우.
예, 미완료. 이트친, 히트친, 이튼, 이튼의 타우가 있습니다.
네.
꼬리는 카발이고요. 카발. 이건 묻다입니다. 땅에다 묻다. 꼬리가 없습니다. 자, 타우에 꼬리 없으면 오남매, 삼녀, 이남.
이남매.
감사합니다. 자, 접두가 있으니까요. 오쉐바, 아쉐바, 이점아, 이시바.
이점아.
예, 본문에서는 이, 아, 니팔입니다.
이점아.
니팔.
예.
단수 수동. 예, 주어가 이남다이죠. 너는 묻힐 것이다. 배, 뭐뭐 안에, 뭐뭐스로. 쉐나는 흰, 원래 흰 수염입니다. 흰 머리 수염이에요. 자케니, 자케니 수염이죠. 음. 자켄, 네, 자켄. 음. 여기서 흰머리입니다. 흰머리. 흰, 잠언에 보면 흰머리 앞에서 일어서라고 그랬죠. <laughs> 예. 그 다음에 토바. 이건 토부, 좋은의 형용사 여성 단수. 예, 좋은 흰머리로 묻힐 것이다. 무슨 말이죠? <laughs> 건강하게, 예, 예, 건강하게 장수하다가, 예, 죽을 것이다.
장수하다가 건강하게 살다가.
예. 이 히브리적 표현입니다. 좋은 흰머리로 묻힐 것이다. 음. 자, 동사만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타보 말씀드린 것처럼 미완료일 때는 무조건 칼로 보시지만 요거 혹시 히필이 아닌가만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점 아니까 이건 니팔이죠. 베아타, 너는 여기 주어를 원래 동사에 있는데 굳이 쓰신 것은 강조. 너는 갈 것이다. 너의 조상들에게 평안히 묻힐 것이다. 흰머리로, 좋은 흰머리로 묻힐 것이다. 평안히 자, 복을 잘 누리다가 건강하게 묻힐 것이다. 음. 자, 그 지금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의 약속을 받았지만요, 정말 치사하게 손주 수사를 안 주셨거든요. <laughs> 이런 말을 하면. 예. 그러니까 도대체 언제 주죠? 막, 막 지금 뭐 괜히 전쟁 끼어들었다가 이제 저들이 다시 정비해서 오면 난 감당도 못할 텐데 막 잔뜩 손해만 잡, 내가 승전했죠. 손해만 보고 이러고 있는데 하나님 오셔서 다시 별들을 보라, 네 후손 이와 같을 것이다. 그리고 사백 년 후에 쭉 스케줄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때도, 아니 이때가 아니라 처음 아브라함 부르실 때부터 사백 년 이후의 스케줄을 다 가지고 계셨는 거죠. 너는 장수하다가 편안하게 조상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경영하시는 바가 차원이 다르죠. 인간은 모르니까 하루하루를 그냥 빠둥거리면서 사는데 하나님 역사 전체를 아우르시면서 현재 나를 인도하시고 계십니다.